안녕하세요. 양평 바이크루입니다. 어, 오늘은 삼천리 전기자전거 그리니티 어, 배터리 키박스 교환 작업인데요. 음, 요거는 어, 빠른 처리를 위해서 어, 본사 에이에스팀의 키박스만 받아가지고 어, 직접 교환하는 작업입니다. 어, 단순하게 뜯어서 교환하는 작업이 아니고요. 어, 뜯어서 납땜 용접도 진행해야 되고 어, 작업이 어, 조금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플러스 마이너스 어, 전류 극성이 있는 전류이기 때문에 어, 작업을 확실하지 않으면 어, 큰일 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유의해 가지고 작업을 진행합니다. 어, 지금은 납땜 용접을 해가지고 조립 전에 어, 정확하게 전류가 흐르는지 확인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어, 기존 거하고 동일한 게 아니라 호환용으로 보내줘 가지고 어, 이게 장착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크게 무리 없이 이렇게 장착 완료했습니다. 어, 요즘 에이에스팀도 업무 포화 상태라고 합니다. 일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저희가 처리해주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해서 직접 받아서 정비한 건입니다. 네, 조립 완료해서 최종 락아웃 키 기능이 되는지 이 부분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전기 상태 확인해보고 작업 종료하도록 합니다. 어, 삼천리 전기자전거 에이에스 또는 뭐 신제품 구매 관련 문의는 어, 양평 바이크루 매장으로 문의 주시면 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